Days of our lives, there's something amazing inside your eyes. Stay here again, stay here again, again, again. So you say one more time, and suddenly nothing is a surprise. Stay here again, stay here again. We never said goodbye. Goodbye, goodbye. We never thought it'd be over for us tonight. Tonight, tonight. I finally found you. We never said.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며칠이죠? 목요일이네요. 예, 제가 계속 좀 방송 타이밍을 늦게 하고 있어서 더는 좀, 네, 늦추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켰어요. 예, 들어오신 분들 매우 환영하고요. 일단 제가 지금 뭐 되게 방송 다시 열심히 한다라고 얘기했다가 좀 이렇게 지지부진한 이유는 뭐 12월 말에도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조정이 꽤 길어질 수 있다라는 형태로 얘기를 제가 드린 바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 반등이 있어서 다행이긴 했지만 어쨌든 그거에 따른 지금 이 되돌림이 있고 있는 거고, 지금 일단은 한 중간 지점으로 볼 때 요거 지지가 돼야 돼요. 이 지지가 지금 확인이 돼야 sideway가 되면서 어쨌든 alt들이 지금 가는 애들은 가고 있잖아요. 지금 뭐 업비트를 보더라도 완전 뭐 잡주들이긴 해요. 사실 굉장히 시총이 낮은 잡주들이 일단 움직이긴 있지만, 그러면서도 이제 한 2천억 원대, 3천억 원대 애들도 지금 움직이고는 있어서 코인들이 비트코인의 지지를 지금 오늘이나 내일 안에 체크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확실히.
네, 이 지금 모든 이슈가 끝나는 걸 확인하려면 역시 1월 말에서 한 2월은 되어야 하지 않나. 더 만약에 길어진다라고 하면 3월까지도 볼 수도 있겠고, 네. 근데 더 길어지는 상황을 지금쯤에서 이제 바라는 것보다는 일단 도널드 트럼프가 1월 20일에 이제 2기 집권을 하게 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이제 그의 뭐 발언, 그리고 이제 이미 작년 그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4에 얘기했던 많은 약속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이제 미국이 이제 정말 그 treasury로 보관을 하겠다, 매년마다 몇십만 개씩 뭐 몇백만 개씩 구입을 하겠다라던가, 뭐 연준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떤 이제 뭐 제스처를 발휘를 할 것인가, 혹은 이더리움에 대한 그의 생각들은 어떤 것인지, 이제 그게 아마 이제 집권이 되면서 그 얘기들이 좀 나와줘야 암호화폐 시장이 전환이 될 것 같고, 일단은 보여지는 차트로서는 제 생각에 한 1월 말에서 한 2월 초 정도는 되어야 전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잠시만요. 네, 여전히 alt 시즌 중입니다. 예, 지금 뭐지? 이게 21년 1월부터 5월까지랑 또 느낌이 달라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되게 피로할 텐데, 특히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우리가 들고 있는 코인들은 잘 안 가니까 대단히 좀 피로함이 있잖아요. 예, 저도 그 피로도를 모르는 것은 아니고, 다만 지금 이런 리플 같은 코인들, 에이다가 이제 발휘했던 그런 액션들, 이런 상승, 그리고 도지가 만들었던 이런 상승들은 이런 특유의 불장이 아니라면 만들 수가 없어지는 것들이고요. 이게 지금 끝난 게 아닌 거죠. 이런 상승이. 예, 계속해서 더 진행이 될 건데, 지금 다만 이제 뭐 곧 조 바이든은 퇴임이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11일밖에 안 남았네요. 예, 2주도 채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네요. 네, 일단 그때 상황을 조금 보면 명명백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하락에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좋은 시기는 오니까, 네, 돈 벌 때가 됐어요. <laughs> 네, 돈 벌 때가 됐고, 저는 제가 지금 하나가 기대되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좋아하는, 제가 방송에서 언급한 코인들이 지금 반응은 안 하고 있지만 뭐가 굉장히 익사이팅 하냐면 이 거래량이거든요. 지금 이 지금 스팀 달러 같은 코인의 거래량이 5조 원 가량 붙은 거, 스트라이크 같은 이런 종목에 2조 9천억 원이 붙는 게 지금 이미 달라졌어요. 예, 업비트가 지금 완전히 이기고 있네요. 빗썸을 보면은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 지금 빗썸이 지금 최고 거래량이 높은 게 3억 원, 3천억 원이잖아요, 지금. 근데 업비트는 다르거든요. 지금 5조, 거의 5조 원 가까이 스팀 달러에 2조 9천억 원, 비트코인 골드에 1조 8천억 원. 이게 지금 이미 달라졌어요. 네, 이게 본격적인 alt장이 시작된다라고 하면 2021년보다도 더 강력한 거래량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미 지금 이 거래량의 규모가 지금 국내 시장에 지금 retail들이 얼마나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저는 그 그림이라고 명백하게 생각을 하고요. 폭발적인 alt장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기대치를 보면은, 왜냐면은 MM들이 이걸 지켜보고 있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영어로. 예, 볼륨이 근데 원화로 이 정도다? 아, 코리아는 미쳤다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걔네들은. 왜냐면 여기는 그 선물 시장도 아니고 여기 현물 시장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 코리아는 진짜 미쳤다 라는 생각을 그들이 하게 될 거고, 예, 분명히 그걸 활용을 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시기는 오는 거는 너무나 확실하니까, 예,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 시기가 올 때 이제 우리가 기다리는 코인들이 많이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네, 분명히. 근데 일단은 저는 단기적으로 볼 때 여기 지지가 성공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 RSI 기준으로 4시간 봉은 좀 위험해요. 예, 당장은 좀 위험한 편이고, 만약에 이게 과매도 위치를 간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V자가 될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제 곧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예, 여기도 이제 상승 divergence를 지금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내일쯤부터는 이제 좀 이제 위험 위치를 좀 벗어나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예, 지금 그렇죠? 이런 형태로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의 지금 조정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요. 막 다 8만 갈 거다, 7만 갈 거다 지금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시기적으로 볼 때 그게 2번이냐 아니면은 뭐 한 10일 후에 그 이후냐, 뭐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예, 지금부터 만약에 이 91,600달러의 지지가 깨진다라고 하면 그냥 무너지는 거거든요. 예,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니까. 예, 요 며칠, 그러니까 어차피 하락은 발생될 가능성이 높아요. 저는 지금 상황에서 여기를 지키긴 힘들다고 봐요. 한 10일 내에서는 한 번은 무너질 거다. 그게 이제 한 1, 이틀 후가 됐든 아니면 한 7, 8일 후가 됐든 한 번은 무너진다. 근데 무너지고 나서 거기서부터 다시 랠리를 만들어 간다라고 보기 때문에 네, 일단은 그거 지나고 나서가 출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그냥 시간을 지나 보내야 돼요. 궁극적으로는.
It's over now, it's over now. So love me or leave me, I'm standing alone. Can't shake a feeling that lives in my bones.
네, 그러한 상황이고
You wish that you could, but nothing you gave me is worth what you took. Walk away, don't look. Baby, when I'm gone, I'm gone for good.
<laughs> 결국에 아하도 터집니까? <laughs>
Baby, when I'm gone, I'm gone for good.
야, 잡주들 다 움직이게 하네 얘네. 장난 아니네. 9시를 기점으로 40%에서 지금 한 23%. <laughs> 네, 지금 잡주 펌핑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네요. 아, 재밌습니다. 이런 거 보면 재밌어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질문 있으시면 질문 주세요. 예, 질문 받고 이제 한 근데 왠지 제 촉은 이번에는 지지할 것 같거든요. 뭐 아니라면 할 수 없고, 아니면 지지를 포기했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은 다시 올라갔다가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기는 하는데 뭐 모르죠. 예. 일단은 지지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 예, 저는 들어요. 왜냐면은 비트코인이 지지가 무너진다라고 하면 이 짓을 지금 업비트가 할 수가 없거든. 이 짓을 할 수가 없어요, 업비트는. 만약에 비트코인이 오늘 8만 달러가 간다라는 걸 나 같은 애들보다 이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이 베팅을 걸었다라는 것 자체가 뭐 모든 건 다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무튼 뭐 이런 시장 상황에 맞게 다들 침묵하면서 지켜보는, 예, 분위기입니다. 뭐 일단은 뭐 저 나름대로 브리핑을 하기는 했으니까 이걸로 끝낼까요? 뭐 질문도 없으시고 하는데, 네, 장세 좋을 때 돌아오는 게 낫겠습니다. 뭐 일단 빅타임 같은 거는 거의 필승 카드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 모아 가세요. 예, 사실
Looking like a sign of grace, I know
얘는 여기서부터 출발했잖아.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떨어져가지고 지금 힘을 모아간 거잖아요. 예, 그거는 뭐 굳이 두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on my soul.
예, 근데 사람들이 이제 되게 FOMO에 이제 눈이 멀어가지고 계속해서 뭐라 그래야 되나, 빨리 갈 것들만 찾잖아요. 예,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내 때를 기다린다라는 생각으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좋은 성과라는 건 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도 약간 반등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왕 그렇다면은 그냥 이렇게 상승 divergence로 그냥 밀고 갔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IBIT가 6시에 시작돼요. 오후 6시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기준은 CEX가 아니죠. 완전히 그 비트코인 ETF 타임에 맞춰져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 되게 이 미국 주식이랑 지금 비트코인이랑 되게 궤가 유사하네요. 예, 되게 유사하게 움직입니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빅타임 왜 사람들이 뭐 빅타임 같은 걸 좋아하겠어? 지금 요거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요거 길게 참고 길게 호흡 참은 다음에 이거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맞다고 봐요. 만약에 그런 판단을 하신다라고 하면 맞다고 봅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방송을 끝내는 게 나을 것 같고, 업비트 지금 이런 펌핑들 어떻게 될 것 같냐고 만약에 물어보신다고 하면 저는 모른다고 대답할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지금 자연 발생적인 펌프가 아니에요. 예, 단연코 얘기하는데 이건 자연 발생적인 펌프가 아니거든요. 그 말인즉슨 만약에 얘가 이런 식으로 오른다 하더라도 한 10시간 내에 이런 식으로 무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은 방송에서 절대 제가 얘기 안 합니다. 그냥 개인 투자죠, 이건.
알파쿼크 같은 것도 뭐 이게 호재가 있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지금. 예. 그래서 이게 뭐 잘못됐다라는 얘기도 아니고 다만 이걸 차트적으로 뭐라고 얘기하긴 되게, 예, 무섭죠 솔직히. 뭐 일단은 CKB 같은 애들이 있잖아요. 여기 너버스 같은 애들이 지금 업비트에도 들어왔고 하니까, 네, 콘플럭스 같은 것도 있고, 네, 네오는 아직도 살아있고, 예. 이미 출발하는 걸 보기보다는 아직 지금 힘을 모아가는 거 그런 코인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예, 뭐 지금 티드랍 같은 것도 보면은 여전히 지금 계속 힘을 모아가고 있죠. 사실 티드랍은 이 박스권을 이렇게 크게 봐도 무방해요. 거의 한 이 10원 레인지에서 이 1원까지 거의 한 지금 940일, 945일 이런 식으로 지금 힘 모아가고 있는데 이것도 끝납니다 결국에. 네, 그래서 오늘은 제 생각을 유튜브에 남겨봤고요. 장세 좋아지면 또 함께 가자 하시면서 우리가 존버했던 코인들 잘 되길 또 기다려 봅시다. 예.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방송 때 돌아오도록 할게요. 좋은 밤 되세요.